임산부를 위한 최고의 선택, 뉴트리모어 활성엽산 액티브 플러스 엽산 400은 임신 준비와 임산부 영양 보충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하루 한 번 물과 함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꾸준히 챙기기 좋아요.
Artlist.io.
작고 편한 캡슐 사이즈로 먹기 편하며 냉장 보관이 필요 없고 녹는 속도도 빨라 섭취가 매우 간편합니다. 영양소 함량이 풍부하여 비타민 B12, B6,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 영양균형을 맞추기에 탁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재구매하며 잘 먹고 있어요. 편해요. 꾸준히 먹어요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신뢰도가 높습니다. 특히 공복 섭취도 가능해 언제 어디서든 섭취가 용이하며 1개월분으로 경제적입니다. 임산부와 예비엄마들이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는 건강한 영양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